예, 저는 오늘 법이 아니라요. 지난 우리 법사위 때 이십이일 날 올라온 법인데 그때 중대범죄수사청에 대해서 사실상 대체 토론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날 우리 장관님이 이 중대범죄수사청에 대한 답변을 하신 게 있어요. 알고 계시죠?
네.
그때 이제 대통령의 말씀이라고 하면서 소개를 했다고요. 그래서 제가 그 속기록을 다시 한번 보니까 대통령께서 수사권 개혁 안착이라든지 또는 범죄 수사 대응 능력, 반부패 수사 역량이 후퇴돼서는 안 된다 하는 말씀을 여기서 소개를 하셨죠.
예.
그러면서 여기 다 같이 아 그래서 중대범죄수사청은 지금 처리되는 게 아니겠구나, 속도를 좀 조절하겠구나 하고 다들 그렇게 해석을 했었어요. 그래서 대체 토론을 그때 제대로 안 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제 이제 운영위원회 할 때 보면 비서실장께서도 대통령의 뜻을 그렇게 전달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다 보셨죠?
예.
근데 이제 이거를 민주당에서 대통령 뜻이 그게 아닌 것으로 지금 몰아가고 있는 거예요. 빨리 하겠다고 지금 몰아가는 거예요. 대통령 뜻을 뒤집어서 이제 몰고 있는데 또 거기에 맞춰 가지고 우리 장관께서 어제 언론 인터뷰 하신 거 보니까 속도 조절론 아니다고 또 말씀하셨던데 그게 또 사실입니까?
제가 어제 드린 말씀은
아니 어제 언론을 제가 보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네네. 예, 대통령님 말씀으로 속도 조절이라는 표현은 없었다라는 제 임명장 수여식 때의 말씀을 전한 거고요.
그게 맞습니까? 그러니까 뜻이 내용이
그 의미는, 그 의미는 물론 제가, 제가 받아들인 의미도 있습니다만, 아, 대통령 비서실장께서 어제 운영에 나와서 그 의미, 에, 당신께서 느끼신 의미에 대해서는 말씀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그리고 윤한홍 의원님 그 지난번 법사위 제가 나왔을 때 현안 질의 때 질문하신 거에 대한 제 답변의 에, 취지도 함께 감안해서 어, 해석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지금 민주당에서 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민주당 전체를 포함해서 또 우리 검찰개혁 특위에서도 아직 당론이라고 집약된 통일된 의견은 있지 않습니다.
근데 더 제가 위험한 게 뭐냐면요. 장관님이 어제 인터뷰를 보면서 깜짝 놀랐던 게 장관 이전에 국회의원이다. 그래서 대통령 뜻과 당론이 다르면 당론을 따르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것도 하신 말씀이 사실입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의원님, 에, 당정협의의 그 큰 체계 안에서 원론적인 말씀이고
아, 말씀은 그래 하신 거 맞아요? 언론에? 그래? 예, 근데 그 말씀은 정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 헌법상으로 국회의원이 국무위원을 겸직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더군다나 그런 자리에 가시게 되는 순간부터는 저는 정치 중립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해요. 더군다나 얼마 안 있어서 선거가 이어집니다. 그러면 행안부 장관이나 법무부 장관 같은 자리에 계신 분은 중립적으로 선거를 치러야 되고 정치 중립을 이루는 것이 핵심 가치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 가치를 가지고 대통령께서 국회의원을 발탁해서 법무부 장관을 앉히신 건데 국무위원보다는 장관, 아, 의원이기 때문에 당론을 따르겠다. 이거는 정말 제가 상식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말씀을 하셨고 국민들도 아마 그 말씀 하시는 거 보고 다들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그럼 그 자리에 계셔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법무부 장관 자리에. 본인 스스로가 그 자리에 있는 게 적절하지 않다는 걸 말씀하신 거예요.
답변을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그리고 정말 안타까운 부분이 저는 대통령께서는 이 부분은 정말 잘 지적하셨다고 봅니다. 검경 수사권 조정, 공수처 설치를 일방적으로 다 밀어붙여서 원하시는 대로 다 하셨잖아요. 그럼 그 제도가 안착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거, 또 반부패 수사 역량이 줄어서는 안 된다는 거는 누구나 볼 수 있는 상식적인 건데 그 뜻을 이야기를 해놓고 당에서 반발이 있다고 그래서 지금 말을 다 바꾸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법무부 장관께서 나는 장관이기 이전에 국회의원이니까 당론 따르겠다. 그러면 당으로 돌아오셔야 되죠. 국회로. 입법부로 돌아오셔야지. 거기 행정부에 계셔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예, 예, 하십시오.
답변할 기회, 일단 민주당의 당론이 아직 정해지지 않은 점은 오늘 검찰개혁특위의 대변인 브리핑에 나와 있는 얘기고요.
말씀하십시오.
또 우리 민주당, 민주당에서 대통령님과 뜻에 다르다라는 말씀은 아직 당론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 그 점에서는 동의하기 어렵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더 이상 예, 예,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앙선관위, 우리 헌법체계가 아, 대통령 중심제지만 의원 내각제 요소를 갖고 있고요.
예.
중앙선관위가 과거 국회의원이면서 국무위원회 이중적 지위를 인정을 한 바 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거는
제가 그래서 아까 그 말씀은 원론적인 입장에서 말씀드렸고, 제가 정치적, 정치적 중립성에 대한 의원님의 우려나 또 주호영 원내대표님의 우려를 잘 알고 있습니다.
아, 원론적이지만은 그건 옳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 아니 그거는 그렇다면은
그래서 제가 행동으로나 어떤 정치적 결, 어떤 저, 입, 저 정책적 결정으로 의원님께서나 아니면 대표님께서 걱정하는 정치적 중립성을 잃을 만한 행동을 취한 바가 아직 없습니다.
그는 지금 장관님 그렇게 아무리 말씀하셔도 장관님 본 속셈이 나온 말씀인데 그래 된다면 앞으로 이루어지는 각종 수사라든지 선거라든지 이런 데서 정치적 중립성을 기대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큰일 났겠구나 그런 말씀드리고 그날 그날도 그렇고
의원님, 제가 그 이틀 전에 법사위 현안 질의 때 수사권 제이의 수사권 개혁, 수사기소 분리에 대해서 제가 대통령의 말씀 두 가지를 전하면서 저 역시 지금 우리 민주당에서 지금 거론되는 여러 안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묻겠습니다.
저 역시 입장이 있고요.
장관님, 그럼 여기 지금 국회가 민주당이 압도적인 다수인데 그 법을 강, 일방적으로 또 전에처럼 밀어붙인다면 거기 또 찬성하시나요?
최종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제 생각도 있고 제 지향도 분명히 있습니다. 또 검찰의 의견도 많이 들어봐야 되고 어디도 들었습니다. 그런 속에서 제 지향과 민주당 안에서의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들이 집약돼서 최종적으로 의회가 입법 정책적으로 결정을 한다면 따른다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궤변으로 들려요, 장관님. 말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지금 장관님 말씀이 하루하루 다르게 왔다 갔다 하시는 어떤 분이 믿겠습니까?
예, 마무리해 주십시오.
그렇지 않습니다, 의원님.
그 윤한홍 의원님도 그렇고요.